하나님은 사람을 보실 때에 단지 믿음의 사람과 불신의 사람 두 종류로 구분해서 보십니다. 그 믿음과 있음과 그 없음의 결과는 바로 축복과 저주입니다. 오늘 14장에서 이 두 그룹의 사람은 바로 불신의 정탐자들과 믿음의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입니다. 불신의 열매는 불평과 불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적한 것은 곧 불신의 열매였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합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회복시키시는, 이끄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이스라엘은 이제 모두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은 모세와 같은 중보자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멸망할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나를 낳으신 부모를 부정하고 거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믿음이 없는 저들을 향해서 나를 멸시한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것은 그의 백성들에게 이 믿음을 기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이적으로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런 증거들을 왜 생각해 보지 않았느냐, 언제까지 믿지 않겠느냐, 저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저들에게 전염병을 보낼 것이고 저들을 멸망케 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이제 모세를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세우겠다, 더 크고 강한 나라를 세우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19절의 말씀은 모세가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하나님이 하신 권능의 이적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권능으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나서 여러 이적으로 보이셨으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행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주님께서 이 백성을 한 사람같이 한꺼번에 전체를 죽이지 마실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은 이스라엘이 이적으로 이끌어내신 하나님에 대해서 소문을 들은 다른 많은 열국들이 하나님을 오해하게 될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권능에 영광이 되지 않는다 탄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으시다. 그러므로 죄악과 과실을 사하신다. 모세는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반드시 형벌받을 자를 심판하시며 아비의 죄악을 3, 4대까지 자식에게 이르게 하신다 말씀합니다. 곧 모세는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시되 은혜를 주시고 동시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자로우신 하나님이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을 사하여 주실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하신 것과 같이 이 백성들의 죄악을 사해 주실 것을 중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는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목숨을 구한 것뿐 아니라 하나님이 저들을 죄에서 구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영원한 영의 죽음에서 저들을 구원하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홍해를 건넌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을 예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모세의 구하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신다 응답하십니다. 모세를 중보자로 세우신 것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사심, 곧 자신의 생명까지 걸고 하시는 구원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까지 자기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은 온 땅의 사람들을 다 구원하시는 구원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퍼지는 완전한 구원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들이 믿음을 갖지 못하고 하나님을 멸시한 육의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여러 번 이적을 경험했으며 10번이나 하나님을 시험한 것에 대한 징계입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한 불신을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이 심판이 바로 저들의 죽음의 징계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가나안 땅을 결코 보지 못할 것이다 선고받았습니다. 저들이 당장의 죽음을 면했지만 앞으로 당할 죽음의 징계를 선고받은 것입니다. 바로 20세 이상의 이스라엘 백성인 처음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오직 첫 인구조사에서 20세 이하의 백성들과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이들 다음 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은 또한 내가 완전히 죽고 새롭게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진리를 이 두 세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표하고 있습니다. 바로 가나안 땅은 하나님 나라를 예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 갈렙은 그 마음이 저들하고 달라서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온전히 쫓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저들에게 기대하신 그 온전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인도하여 드리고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25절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인도하십니다. 아말렉인과 가나안이 골짜기에 있으니 내일 돌이켜서 홍해 길로 가서 광야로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항상 인도하시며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 다시 만날 때까지 오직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나와 우리 모두 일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